자, 오신 분들 자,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구독도 좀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도 예쁜 신상 가방, 라탄 가방이 많이 나왔으니까 아주 예뻐요. 아주 그냥 뭐 아주 그냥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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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방이, 아, 자, 신상 가방 너무 예쁘죠. 맛배기예요 지금 요거 너무 예쁘죠. 자, 나이키님 우리 일찍 오셨네요. 오. <laughs> 자, 너무 예쁘죠? 라탄 가방. 신상. 자, 여기 우리 보스님께서 자, 신상 가방을 지금 만들어 가지고 자, 맛배기로 보여드리자면, 자, 너무 예쁘죠?
자, 1번부터 14번까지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1번부터 14번까지.
가방. 컬러가 10가지인가요?
자, 칼라는 뒤에 엄마가 이제 배경이 있잖아요.
자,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가지. 컬러는 전체가 다 10가지가 나오고 있는 디자인이고요.
10가지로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